할렐루야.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이 묵상을 듣지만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성경 본문 자체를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 말이죠. 너무 이렇게 제가 준비한 것으로 묵상을 듣고 끝내버린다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상황과 믿음에 따라서 이게 다 다르게 느껴지고 와닿고 깨닫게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되도록 칠, 팔 분으로 영상을 준비하려고 하지만은 본문이 길거나 심오한 내용이 많으면 그걸 다 묵상으로 올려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일부분 요 묵상을 가지고 묵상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이제 하단에, 어, 영상 하단에 보면 확 더보기 해서 설명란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본문을 한번 기록해 놓으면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아이디어를 가졌습니다. <laughs> 제가 네, 하나님 주신 생각이에요. <laughs> 어쨌든 바쁘실 텐데 뭐 성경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닐지도 않을 테고 <laughs> 교회에 올 때도 성경을 안 가져오는 분들이 많은데, 자, 그렇다고 따로 성경 본문을 뭐 휴대폰으로 찾아보거나 뭐 오늘 묵상이 어딘가 이렇게 찾아보고 이렇게 하지도 않을 것 같아서 거기에, 어, 제가 본문을 첨부하면 좋겠구나 하는, 어, 그런 생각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그 본문의 말씀을 또 한번 읽어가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요시야의 유월절을 지키는 내용이죠. 요시야 선, 어, 요시야는 선지자 훌다의 예언을 듣고 무엇보다도 백성들을 모아서 율법책을 낭독하고 언약을 갱신하는데, 즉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과 유다가 처한 그 상황을 깨달은 요시야가 하나님께 긍휼과 은총을 입어 이 죄를 용서받는 것은 거국적인 개혁뿐임을 알고서 이를 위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하나님의 사이의 언약을 새롭게 갱신할 필요가 있다 생각하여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삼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보면 요시야는 이미 훌다의 계시에서 유다의 멸망이 확정되었다 할지라도 요시야만큼은 여호와의 재앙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는 계시를 받았어요. 네, 다 망할지라도 요시야는 평안하게, 어, 무덤으로 갈 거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개혁을 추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나만 평안하가, 나만 평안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다 멸망시키겠는데 그 가운데 요시야 너만큼만 구원해 줄 것이다. 이러한 예언을 받았지만은 그를 받았을 때 얼마나 요시야의 마음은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사람 요시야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신만 구원받고 편안히 살다가 주께로 가는 것도 좋지만은 모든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모든 백성을 다 모으고 성대한 유월절을 지키며 그 재앙에, 어, 그 재앙이 넘어가기를 소원했던 거예요. 그리하여 유다의 모든 백성들, 방백들, 제사장들, 선지자들을 비롯한 이 모든 이들이 모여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개혁과 언약의 갱신의 장면들은 가깝게는 요시야와 더불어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으로 평가받은 위에 히스기야, 어, 또 아사왕 이런 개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혁은 남유다가 멸망한 후 포로 칠십 년 포로기 이후, 이후에도 에스라와 느헤미야, 학개 등의 말씀 기록된 그런 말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신약을 시작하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개성되어 갔죠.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온 백성에게 회개하라고 부르짖지 않습니까? 이러한 개혁은 역사의 어느 한 시점에 한 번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시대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어, 말미암아 이와 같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지난 주일이 어, 세계적으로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루터나 칼빈, 쯔빙글리 같은 개혁자들 또한 이러한 대열에 합류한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내용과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느 한 시점에, 한 시점에만 개혁을 원하셨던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우리 자신들과 우리가 속한 교회를 개혁해 나가고 변화시켜 나가고 바꾸어 나가고 그와 같은 변화, 개혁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본문의 요시야와 같이 전폭적으로 헌신할 때 교회는 진정한 복음이 살아 숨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서 이처럼 유월절을 지킨 것에 대한 역대하 기자의 평가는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데요. 십팔 절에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뭡니까? 역대 요시야 왕이 지킨 유월절이 가장 나았다는 거예요. 최고다는 거죠. 근데 앞에서 보면 뭐 여호사밧이나 아사나 뭐 몇몇 왕들이 유월절을 지켰을 때도 그들이 대단하다 평가를 했거든요. 과연 요시야 왕 때는 왜 이런 평가가 나왔을까요?
그것이 바로 십팔 절 후반절에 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유월절을 지켰다는 거예요. 여기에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동안 남북으로 갈라졌잖아요. 그죠? 갈라진 후에, 이후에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유월절을 지켜봐야 기껏 여호사밧이나 뭐, 어, 그 남쪽 왕들, 남유다 왕들만 그렇게, 어, 개혁하며 지켜 나아갔지만은 그 남유다 반쪽짜리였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삼십사 장 육 절의 앞에 보면 므낫세, 에브라임, 시몬, 납달리까지 모든 그 북쪽 끝까지 이스라엘 땅의 백성들도 다 참여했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많은 숫자를 좋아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전부를 원하신다는 그 마음이 여기 있는 거죠. 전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실 때 기억이 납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때에 아홉은 다 제갈 길, 제갈 길 가고 한 명만 돌아와서, 어, 예수님께 감사했을 때 예수님 말씀합니다. 야, 다 고침 받았지 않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냐? 라고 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 북이스라엘 모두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을 이같이 함께 모여서 감사하며 지키는 유월절에 대해서 이와 같이 전무후무한 유월절이다. 제사, 유월절 제사라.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잘하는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칭찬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온 교회가 잘하든 못하든 함께 합력하여서 하는 그 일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더욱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모든 성도가 요시야의 시대와 같이 함께 은혜 받고 함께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와 같이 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어, 연약한 성도들을 붙들어주고 격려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